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예랑 전략팀장입니다. 저와 오늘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현대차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코드번호 005380 되겠습니다. 네, 영상 리뷰에 앞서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찍고 있기 때문에 기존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많은 부분이 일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4월 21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시 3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현대차 지금 21선을 무너뜨리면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5%, 이제 마이너스 거의 7.5% 정도까지, 마이너스, 1.75%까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봉상 보시면 꾸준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일단 업종지수부터 보고 갈게요. 네, 오늘 업종지수 보시면, 좀 낙폭이 좀 커지고 있죠. 지금 분봉으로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하락을 할 때마다 올려주면서 이제 단기 반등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추세적으로는 무너졌기 때문에 끝까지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오늘 이거 하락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과열 부분이에요. 과열이 많이 되어 있었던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과 기관의 매도세가 점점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이제 매도하는 부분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분들께서는 2조 원 가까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외국인은 이제 거의 1조 원 가깝게, 기관도 1조 원 가깝게 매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지수가 올라왔기 때문에 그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은 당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현대차도 오늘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단기간에 좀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지수가. 그럼에도 이제 현대차는 지수에 따라서 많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네, 이 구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구간은 이제 제가 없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애플카 이슈로 올라온 거죠. 애플카 이슈로 올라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재료가 소멸이 됐습니다. 소멸이 되어서 꾸준하게 하락을 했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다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대부분 개인 투자자분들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주가가 상승을 하려고 해도 못 오르게 이제 매도 물량을 이제 본점 심리가 작용을 하니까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려 해도 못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지수까지 하락을 하니까 이렇게 좀 더 이제 약간 좀 하락폭이 좀 과해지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과 기관도 이제 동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현대차 정말 좋아하는 기업인데 정말 여기 이것 때문에 애플카 이슈 때문에 너무 매물대가 너무 두꺼워졌어요. 이 구간을 좀 뚫어주려면은 좀 한 세월 걸릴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 의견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시를 냈는데 또 이제 풍문에 대한 이제 해명이라고 또 지난번에 애플카 관련해서도 이런 걸 냈었는데, 일단 뭐 이제 풍문 또는 보도의 내용은 현대로템 지분 매각 관련해서 조선비즈가 이 뉴스를 냈대요. 근데 이제 발생 일자는 4월 20일, 네, 어제죠. 그리고 본 공시는 4월 20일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독일 지멘스의 현대로템 지분 매각을 하겠다라는 관련 보도에 대한 해명 공시입니다. 당사는 보도된 내용과 달리 현대로템 지분 매각 등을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다. 라고 일단 정확한 정보가 없는데도 이렇게 뉴스를 내버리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또 좋은 공시가 올라왔는데 생산 재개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산공장을 이제 다시 재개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아산공장은 내연기관차를 이제 만드는 공장이죠. 근데 이제 자동차 제조 생산 재개 내용은 자동차 제조를 할 것이고, 그리고 재개 사유는 차량용 반도체 부품 재공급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현대차가 좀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이제 여기 매물대, 이제 매물대가 매물벽이 너무 컸던 것도 있긴 하지만 이제 내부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어요. 자동차 수급, 차량용 반도체의 수급난이 있었죠. 전 세계적으로도 이 부분이 좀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인프라 투자 말고도 이제 반도체 쪽으로도 이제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언급한 부분이 있고, 실제로 삼성전자에서도 50조 원에서 70조 원에 가까운 반도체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차량용 반도체가 재생산하면서 이거는 분명히 이제 주가를 올려줘야 될 부분에 이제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지수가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따른 실망 매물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일단 약간 어느 정도의 투매가 붙어서 이렇게 빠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오늘 북한에서 이제 탄도미사일 관련해서 이제 뭐 쏠 준비, 뭐 이제 쏠 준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방위산업분들이 지수는 하락하지만 지정학적 리스크로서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오늘 장초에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아직까지 이제 상승폭을 많이 반납하지 않고 꾸준하게 지금 고점 부분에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위산업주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위산업주 지금 뭐 휴니드부터 해서 빅텍, 빅텍도 있고 스페코, 하늘단조, 그리고 포메탈, 퍼스텍 이렇게 있습니다. 얘네들은 빨간불이 들어오죠. 왜냐면 북한 관련해서 이슈가 있어서 방산주들이 제일 먼저 반응을 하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 아산공장이 생산 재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약간 좀 하락을 하고는 있어요. 근데 이건 당연한 부분입니다. 호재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를 만드는데 공장을 재개했다라는 게 그게 왜 호재입니까? 예, 그죠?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를 판매해서 매출액을 올려가지고 거기에서 순이익을 이제 벌어먹는 회사가 공장을 재개했다라는 게 그게 왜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지금 일단 반도체 수급난에 대해서, 차량용 반도체 수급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을 했다라는 이런 공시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당연한 거고, 일단 이걸로 인해서 뭐 올려줄 수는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봐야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호재가 맞는가? 당연한 겁니다. 그죠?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다시 자동차를 만든다는 게 왜 그게 호재입니까? 그죠? 어찌됐든 이제 현대차는 자동차를 만들어서 매출액을 올리는 구조라서 자동차는 당연히 만들어야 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뭐 매출액이 뭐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주가를 어느 정도 이제 상승 견인시킬 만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지수도 떨어지고 있고 위에 매물대가 너무 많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악조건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 주주분들께는 매우 죄송스러운 말씀을 드리고 있어서 좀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팩트를 기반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일단 앞으로의 방향성은 일단 지지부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단기적 모멘텀, 강한 모멘텀, 이런 이제 장대 양봉을 뽑아주는 모멘텀이 존재하지 않는 한 계속 지지부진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추세가 정배열이었다가 하락하면서 역배열로 바뀌고 있는 추세예요. 이거 전혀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 부분 생각하시면서 일단 현대차 모멘텀이 이제 나올 때 그때 한번 뭐 다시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을 내리던, 아니면 일단 꾸준하게 관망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꾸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현대차 여기서 종목 브리핑 및 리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상단에 <clears throat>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뜹니다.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오늘자 무료 추천 종목이 떠요. 여기서 라이브라고 뜨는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 내려보시면 오늘 날짜 19일 있죠. 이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오늘자 무료 추천 종목을 브리핑으로 이제 실시간 브리핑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항상 올려드리고 있어서 이 부분 꼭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이 부분 무조건적으로 읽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제 내려보시면은 미국 증시 간밤에 있었던 미국 증시 그리고 흐름 같은 거 이렇게 말씀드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뭐 상승을 했는지 하락을 했는지 어떤 이유로 상승을 했는지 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좀 더 내려보시면 이제 동시호가 상황에 대해서도 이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시각 9시에서 AB프로바이오 현재가 이렇게 현재가 매수 기준 이렇게 그리고 1차 목표가 손절가로 이렇게 같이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적게는 2개, 많게는 3개씩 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회원가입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홈페이지에 항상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추천했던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 이렇게 올라오고요. 상승한 이유도 같이 올라오고 반대로 하락을 한다면 하락한 이유에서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오셔서 종목 추천 받아가시면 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